요리 해 먹어? 평소에?
아니, 오늘 너희를 위해서 산 거야.
그 초콜릿이 막 플라스틱이랑 모래맛 난다던데.
그거 과장된 거야?
이 새끼 봐, 대답이 좀 느린데?
<laughs> 아니야, 과장된 거야.
<laughs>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아이.
아이.
너 근데 왜 그렇게 근데 구석쟁이에 그렇게 그래 좀 알아.
근데 거짓말이 진짜 배가 아픈 것 같아 벌써.
키기 전까지만 해도 너 설렌다고 잠 못 잤다며.
그러니까 설레서 여기가 아픈가?
어.
나 오늘 치과한테 연락을 했어. 혹시 안 아파도 신경치료 받을 수 있냐고.
<laughs>
신경치료 받으면 안 먹어도 되거든.
씨발 그 정도라고?
아니 나는 사람들이 계속 뭐라 하니까 배가 아픈 것 같아.
아니 근데
그러니까 그 약간 세뇌돼서.
아니 이 새끼들이 어디 가서 자꾸 와전을 시켜. 사람들 겁먹고 오잖아 자꾸.
뭐 아직 불 조절을 못한다며?
아니 나 약불 배웠어.
근데 형, 난 얘가 약불을 모를 때 먹었어.
<laughs>
<laughs>
푸린이 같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가 그나마 낫겠지.
그치. 그치. 지금의 이뽀가 있는 거야.
잠깐만. 돌복 아 눈꽃이랑 이제 말랐는데 왜 사형 선고 당했어?
솔직히 이 정도면 푸린님은 이제 고정게.
<laughs> 씨발 그 정도라고?
선혜랑 눈꽃 형이 좀 과거를 생각해봐야 돼. 예전에 이뽀한테 잘못한 게 없는가. <laughs> 그니까.
어 씨발 나 있는데? 난 최근 발로 뒤풀이 때 보드게임 하자고 가져온 거 아 씨발 개노재민 이러고 술 먹으러 갔거든.
아, 형 그거네!
<laughs>
아!
아니 근데 이 멤버로 모이게 됐냐면 선행이 방송에 갔는데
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.
맞아.
선행이가 언니 그 나 그 뭐야 먹어보고 싶어 그러길래 아 그래? 진짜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얘는 오고 싶다고 했어.
내가 합방을 하자 했지, 이뽀야.
합방하고 싶다고 했어.
오랜만에. 예번 발납대 할 때 얘 좀 도와줬단 말이야.
어, 어. 응.
이 피지컬들이 감독 깎고 이런 것들.
어.
그래서 이제 우승한 거 고맙다고 나한테 이걸 부른 거야. 나는 이렇게 합방하자 했는데 오랜만에.
너 코칭이 족같았나 봐.
왜? 그러니까 짜증났나 본데?
아니 코칭 그러고 눈꽃 오빠는 그냥 아니.
<laughs> 난 그냥 밥 준다니까 왔어. <laughs> 나 이거 뭔지 몰라.
몰라서.
아니 이 형 밥도 안 먹고 왔대.
아니 근데 진짜 나는 자결식당 할 때마다 양 조절이 너무 어려워.
더라고?
예.
완식을 한 사람이 없어.
많이 해서?
그냥 소식하자.
아니.
그냥 맛이 없었어.
나 오해하지 마. 나는 원래 소식이야. 근데 오빠는 많이 먹을래.
아, 나 근데 버스 타고 와서 멀미 중.
<laughs> 아직도 멀미하고 있어. 딱 봐도 지금 있는데? 사람들이 남긴 거 내가 다 먹고 그래.
그러면
잘 먹어.
먹긴 하네?
난 잘 먹어. 먹을 수 있는데 그 과장하는 거야.
뭘 잘 먹어.
그 냉장고에 재료들이 좀 있더라고.
먹었.
요리해 먹어? 평소에?
아니 오늘 너희를 위해서 산 거야.
그 초콜릿이 막 플라스틱이랑 모래맛 난다던데.
그거 과장된 거야?
이 새끼 봐, 대답이 좀 느린데?
<laughs> 아니야 과장된 거야.
<laughs> 오늘 그래서 메뉴가 뭔데?
오늘은 꽃게탕 먹고 싶다고 해서 꽃게탕 하게.
꽃게탕이라고?
어. 꽃게탕 하고 싶대. 먹고 싶대.
해산물?
응.
넌 씨발 어려운 걸 말했냐.
아니 애가 얼마나 힘들면
아니 나는 그냥 난 요리 실력을 모르고 꽃게탕 먹고 싶다고 했지.
꽃게탕 쉽다며. 근데 솔직히 근데 꽃게탕은 다 넣고 끓이면 되는
그니까.
야,
꽃게탕이야.
응.
어? <laughs> 이빨 진짜 해산물은 잘못 먹으면 좆된다 우리.
<laughs> 회를 넣어주는 꽃게탕면. 아니 근데 들어봐. 이 사람들이 지금 그것 때문에 불안할 거란 말이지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엄마가 그 다리 그만 떨어봐. 이거 다리 떠니까 이거 흔들리잖아. 아니 다리 그만 떨어.
아니야. 아니 다리 떨리네.
어머니가 처치곤란이 그 내 꽃게가 있었어. 그래가지고 엄마가 와서 손질해주고서 이렇게 해주고 갔어. 근데 자르는 건 내가 해야 돼.
그러니까 자르고 양념은 언니가 하는 거잖아.
양념을 왜 해, 꽃게탕?
어?
국물에 양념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국물에
그치? 아, 국물 양념 걱정하지 마. 요즘 세상 좋아졌더라.
매운 꽃게탕 아니 매콤한 거 아니면은 된장 꽃게탕 이런 거야?
그건 잘 모르겠어.
어?
아니 셋이 맞짱 뜨면 이길 수도 있어. 아구이뽀. 우리가 <laughs> 어쩔 수 없다. 이뽀를 여기서 제압시키고 기절시키고 도망가자.
언니를 먼저 먹이면 돼.
이것밖에 없다.
<laughs> 와, 근데 진짜 얘네들이랑 진짜 1대1 떠서 나 질 자신이 없어.
위로 X 넣고 아래로 X가 그대로 나오겠군요.
<laughs> 셋이 덤벼야 돼.
<laughs> 얘네들이랑 진짜 질 자신이 없다.
1대1은 안 돼.
난 나보다 센 사람이랑 안 싸워.
나 진짜.
<laughs> 나도 혼자선 절대 못 싸워.
<laughs> 나도 안 싸워.
나 지금 공손해졌잖아. 나 지금 공손해졌어.
무조건 다수.
인포 처음인데
진짜.
담배 피고 와도 되나?
아구이뽀가 왜 빈속에 왔을
갔다 와.
튄다.
느낌의 키키윽.
형 담배를 피고 만들어진
거 아니야?
지금 와서 디귿 느끼신 것
음식에 담배재를 넣자. 털인 줄 알고 잘못 넣었다고 하고 <laughs> 형이 희생하자.
지랄하지 마, 지랄하지 마.
<laughs>
오빠 핸드폰 두고 가. 튀는 거지? 튄다.
은행아, 금요일에 보자.
<laughs> 어때?
나 화장실 좀 다녀도 되나?
응, 갔다 와.
둘이 같이 도망가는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
분명히 지금 모든 걸 다 갖고 갔잖아.
근데 여기서 문 잠가 놓잖아? 넌 못 나간다. 안 도망갔네?
선행이 튀었어?
<laughs>
지 혼자 살겠다고 지금. 배틀로얄이구나. <laughs>
아, 이거 배그였어.
배틀러예요.
나 이제 잘 먹을 수 있어. 진짜 배 아팠어, 아까.
야, 너도 한번 갔다 와라.
나?
응.
아니야, 나 집 갈 거야.
왜?
너 오늘 러스트 못 한다니까? <laughs> 바지 하나 얻어 입은
와, 나 근데 진짜 못 먹을 뻔했다. 배 아파서. 이제 비었거든, 언니? 잘 먹을 수 있어, 이제.
걱정하지 마. 내가 진짜 잘 만들어줄게.
언니의 요리를.
진짜 걱정하지 마.
난 안 피웠어. 난 꽉 찼어.
<clears throat> 알바냐고.
비우고 와, 오빠도.
꾸역꾸역 집어넣어.
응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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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내가 스프레이 뿌렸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지만 않게 해주세요.
뭐 충격요법도 이제 민간요법 중에 하나로 이제 뭐 어딘가 동의보감 같은 데 찾아보면 써있지 않을까요? <laughs>
일단 요리 해봐.
꽃게 익은 건 알지?
빨개지잖아.
어?
응?
어, 맞지 않아?
빨개지지 않아?
그러니까 겉이?
아, 그건 새우 아니야? 속살 말하는 거야?
빨갛화해져.
껍질 말하는 거야?
<laughs>
빨갛화해져.
근데 언니가 보통 음식 먹을 때 다른 사람들이랑 약간 식습관이라 해야 되나?
응. 응. 응.
간을 좀 세게 먹어? 아니면
난 좀 싱겁게 먹는 편.
거짓말 치지 마.
나 부산 아니 나 싱겁 짜게 먹어야
너,
너 간을 어떻게 맞춰, 너가.
되는데
아, 근데 얘가 먹은 떡국이 좀, 아니, 그게, 그 이제 그 다시다 알아?
짰어? 어, 알아.
어, 다시다 그 이렇게 티백에 이렇게 있는 거 이만한 거 알아?
어. 어.
그걸 하나를 다 넣었거든.
맛잘알이네. 그건 많이 넣으면 맛있지.
맞잖아.
근데 그건 짜지 않나?
잘 몰라. 내 봉지를 넣었어? 내가 그랬어?
네 봉지 넣었다는데?
나 그때 기억을 잃었어.
<laughs> 내가 언제?
네 봉이면 20인분이라는데?
혹시 이뻐야 너 요리를 할 때 하면서 간을 봐? 아니면 다 하고 나서 간을 봐?
그때는 이제 마스크 꼈으니까 간을 못 봤지. 근데 나 오늘은 볼 수 있다니까?
간을 아예 안 보고 해준 거야?
아, 오늘은 중간에 간을
어.
아, 오늘은
보면서 하는 거지?
그치.
맛있겠네.
오늘은 내가 간을 볼 수 있다니까.
맛있겠는데?
응.
진짜 한 번만 믿어줘.
아니, 오늘 맛있겠는데?
진짜 한 번만 믿어줘. 푸린아, 한 번만 믿어줘.
깨치.
음.
아니?
언니 평소에 그러면 시켜 먹는다 했지, 그냥.
어.
너 혼자 요리를 할 때는 자결식당 말고 없어?
뭔가 라면도 끓이러 간다 이러잖아? 그러면 아! 앉아있어. 돈 주면서. 시켜 먹어. <laughs> 돈 주면서.
<laughs> 라면을
돈 주면서. 내가 근데 자취할 때는 해 먹었단 말이야? 근데 나는 괜찮았어. 살짝 녹변을 보긴 했지만 괜찮았어.
일단 해봐.
<laughs>
배고프다.
하자.
나 진짜 비워서 배고파.
어, 먹자.
그래, 기다려봐. 자, 푸린이 펼쳐.
궁금하다. 내가 최근에 제일 맛없게 먹은 요리가 있거든. 남이 해준 음식 중에.
삼식이?
뭔데?
삼식 오빠가 우리 워크숍 갔을 때 삼식 오빠가 요리를 해줬는데 된장찌개가 진짜 개맛없었단 말이지.
야, 이거 펴야지. 응.
그거보다 맛있으면 요리 잘하는 거야.
어, 내가 진짜 맛없던 요리 두 개가 삼식이 된장찌개랑
맞아.
어.
양띵 누나 우동이었거든. 그걸 넘을 수 있는지 한번 보자.
<clears throat> 끝까지, 그때. 끝까지. 아, 요거를.
더 빼야.
아유, 세상에.
아유.
부쉈다, 부쉈다.
푸린아, 시위해?
이제.
어?
<laughs> 너 시위해?
아니야.
하기 싫어서?
뭘도 빼야 되는 거지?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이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